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SFA 반도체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코드 번호가 03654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3년 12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오후 4시 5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SFA 반도체에 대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SFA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추천을 했었던 종목이 맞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여기 이제 손절가 이탈 제가 좀 짧게 잡아 가지고요, 손절이 된 그런 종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이 보시면은 이제 5,000원짜리에서 급등이 나왔고 그 이후에 살짝 눌러놨죠. 눌러놨는데 이 거래량이 지금 심상치가 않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 요 거래량이 있죠. 지금 올라갈 때 5,700만 주, 그리고 어제 3,400만 주, 오늘 1,500만 주, 오늘 내려갔죠. 오히려. 내려갈 때 뭡니까? 올라갔을 때보다 거래량이 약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꼬리를 길게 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더 간다, 이거 더 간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좀 드리는 것이고요. 그래도 제가 어제 이제 방송에서 이 절반 매도의 의견을 좀 들어왔었죠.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으로 가볍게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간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게 7,000원짜리를 돌파할 수 있을까? 여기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SFA 반도체에 수급이 굉장히 좀 많이 몰려버렸죠. 몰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어제 그 뭐죠? 여기 보시면 이제 전량 매도를 했지만, 네오셈이죠. 전량 매도를 했지만 오늘 추가 상승이 나왔겠죠. 나왔는데 요거 이제 오늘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수익률이 한 77%는 됐을 것인데 거기까지는 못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여기 6,000원에 목표가 도달로 전량 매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도 요 SFA 반도체도 사실은 제가 8월 1일 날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요때 이제 주가 안 좋아, 시장 안 좋아서 빠질 때 여기를 이탈하는 바람에 손절이 좀 나갔던 종목이라서 상당히 좀 아픈 종목입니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아픈 손가락입니다. 그래도 끝까지 가져가셔가지고 현재 수익이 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가지고 간다라고 했을 때 그 수익이 커질 수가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외국인하고 기관의 매수가 오늘도 들어왔습니다. 주가 빠졌는데 개인이 던진 물량이죠.
외국인이 82만 주, 기관은 4만 5천 주를 매수를 좀 했죠. 금융투자 투신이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과 내외국인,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팔았지만 물량 얼마 안 되고요. 기타 법인이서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결국에는 이거 사는 이유는 뭐죠? 이게 더 간다라고 봐야 됩니다. 분명히 이거는 확실하게 세력이 있고 지금껏 뚫을 수 없었던 이 6,000원대를 단번에 뚫었다는 것이죠. 뚫어주면은 그 다음 자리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8,000원. 8,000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유를 하셔도 저는 그것도 괜찮다. 왜냐하면 우리가 제 말대로 했다라고 하면 뭐죠? 그래도 절반은 팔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실상 우리는 조금 더 가지고 가도 괜찮겠다. 왜냐? 가볍잖아요. 이제는 주가가 빠져도 크게 걱정이 안 되는 수준이다. 왜냐? 물량이 적어지니까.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근데 3분기에는 얘가 굉장히 좀 못했습니다. 마이너스 108억이고요. 4분기에도 지금 적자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SFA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들어온 것은 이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반도체 업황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 요런 것들이 좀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시면 아시지만 오늘도 반도체 쪽이 괜찮았습니다. 오킨스 전자, 네오셈, HPSP, 그 다음에 YIK, 그 다음에 YCM, 미래 반도체, SK하이닉스, 레이크 머티리얼즈, TMC, 이녹스 첨단 소재, 엑시콘, KC텍, PMT, 그 다음에 하나 머티리얼즈, 동진쎄미켐, 펨트론, 첨보, 그 다음에 TCK, 유진테크, ISC, 이 전부 다 반도체죠. 원익 IPS, DB하이텍, 미래산업, 프로텍, JT 이런 게 전부 반도체입니다. 근데 이 반도체 종목들이 오늘도 역시나 상승이 크게 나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결국에는 반도체 업황에 대한 회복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회복이 될 것이다. 지금 올해는 좋지 못했지만 내년에 상당히 그래도 turnaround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대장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그래도 대형주 쪽에서는 SK하이닉스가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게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많이 갔었던 한미반도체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요 이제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현재 뭐 6만원짜리를 안 무너뜨리고 있죠. 안 무너뜨리고 있고, 오늘 HPSP 요런 종목들도 지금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죠. 반도체 종목들이 수급이 굉장히 지금 많이 몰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도 현재 이 거래량으로 치면은 SFA 반도체를 따라올 수 있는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1800만 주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보다 거래량이 더 많이 나온 것은 오늘 네오셈이라고 하는 종목이죠. 그 종목이 오늘 굉장히 좀 가장 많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 1000만 주 이상 나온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는 관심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우리는 이게 개인이 현재 매수한 것도 아니고 기관 외국인이 요 끝에 머리에서 주가 빠졌을 때 여기 끝에서 꼬리 달 때 저는 샀을 거라고 보거든요. 여기서 사서 이렇게 올라갈 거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는 SSD, SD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SSD가 아니라 반도체 후공정입니다. 이 삼성전자에다가 공급을 하고 있죠. 고객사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입니다. 마이크론. 요 세 가지의 회사를 고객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고, 후공정 중에서는 업황이 좋아진다면 얘가 가장 좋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렸던 것인데, 그 부분이 아마 시장에서 현재 부각이 되고 있지 않을까. 업황이 좋아진다면 반도체 업황 전체적으로 갈 수 있다. 지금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요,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동학개미랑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네이버에서 동학개미TV 검색하셔가지고요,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어제 네오셈 매도 나갔고요. 오늘은 또 HLB가 급등이 나와서 수익률 30% 달성해서 저희가 절반만 매도를 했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6만원까지 갖고 간다, 그 말씀 드려왔었죠. 그리고 오늘 아니고 여기 어제 드렸던 추천주가 오늘 뭐 소폭 상승해서 약수익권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